내가 잘못 켰나? Hi. 안녕, 믿지. 보송보송 솜털님. 유나가 왔어요. 지금 본가에 있고요. 안녕. 방금 막 샤워를 마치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얼굴에 뭐가 많이 올라왔어. 따끔따끔해 얼굴이. Hi. 이거를 고정을 해놔야 되나? 잠깐만 기다려. 나는요 V앱이 너무너무 좋은데 됐나 고정이? 고정이 너무 어려워. 잠깐만. 약간 뿌연 거 같지 않아요? 아닌가? I love you too. I love you, love you, I love you. 나도 사랑해. 다름이 아니라 자기 전에 잠깐 우리 믿지 보고 싶어서 켰습니다. 근데 이제 또 내일 수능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수능 응원해 주려고 <laughs> 저도 고3이긴 하지만요. 저는 보니까 미응시로 기사가 났더라고요. 미응시 하게 되었고요.
그래서 우리 동급생들, <laughs> 제 친구들도 있을 텐데 수능 보는 친구들 응원해주고 싶기도 하고 또 믿지 중에 분명히 수능생이 있을 테니까 화이팅! 그리고 또 겸사겸사 믿지 얼굴 보고 싶기도 했고 해서 켰는데 급하게 켰거든요. 갑자기 막. 그랬더니 머리가 귀신 같죠? 난 너의 고양이가 되어줄 수 있어. 나 고양이 있는데? 나랑 같이 사는 고양이 있어요. 사랑이라고 귀여운 고양이 있어요. 유나 너무 이뻐. 삼촌 원스야. 잠깐 왔어. 유나 보고 싶었어. 감사합니다. 요즘 새삼 되게 트와이스 언니들? <laughs> 트와이스 선배님? 이렇게 감사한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실 근래 들어서 진짜 멋있다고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근데 막 또 저희 앨범도 소개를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또 그냥 되게 이제 같은 회사 식구다 보니까 전해 들리는 게 조금 있는데 막 저희 생각해 주시고 그런 말들 들으면 진짜 힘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새삼스레 더 감사하고 고마운 것 같아요. 믿지 뭐 하고 있었어요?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응원해주세요. 다이어트는 내가 또 할 말이 있지. <laughs> 다이어트요? 다이어트는 응원? 다이어트를 해줄 수는 없어요, 내가. 다이어트를 응원해줄 수는 없고 다이어트 하는 우리 사랑스러운 믿지의 몸을 응원해줄게요. 왜냐면 다이어트 정말 잘해야 돼요.
선천적인 것도 있다고 봐요, 저는. 살이 잘 붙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. 그리고 살이 잘 붙지 않게 그 몸의 그 컨디션과 그 리듬을 살이 잘 안 붙게 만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 그게 이제 본인의 맞는 방법들이 다 있을 텐데 그거를 잘 찾아나가고 또 건강하게 다이어트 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렇게 어둡지 갑자기? 이쁜이는 왜 안 자? <laughs> 우리 이쁜이는 왜 안 자? 보고 싶어서 켰어요, 잠깐. You're my model. <laughs> 저 모델 좋아해요. <laughs> 멋있잖아요. <gasps> 저는 정말 너무 존경해요. 진짜 그 강한 멘탈에서 나오는 그 자기관리와 더불어 그 이따만한 힐을 신고 진짜 너무 멋있지 않아요? 저는 막 가슴이 벅차요. 모델 멘탈이 너무 멋있어요. 저희 그거 나왔던데요. 하퍼스 바자 일본 거 마음에 들게 나와서 <laughs> 마음에 들었어요. 기분 좋았어요. 마무리 편안하게 또 좋은 결과 있기를 저도 제 위치에서 내일 하루 종일 응원하고 있을게요. 기도하고 있고 행운을 실어줄 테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고 하던 대로 해온 대로만 잘 마무리 했으면 좋겠어, 친구들아. 너무 떨지 마. 왜냐면 제 사촌 친구가 있거든요. 제 고모 딸이죠. 맞죠? 고모 딸도 이제 저랑 동갑이에요. 그래서 수능을 보는데 너무 떨린대요. 저한테 떨린다 한 건 아니고요. 엄마 통해서 들었어요. 떨려 한다고. 그래서 제발. 왜냐면 되게 잘하는 친구인데 너무 그냥 떨린다 하니까 제가 다 약간 떨지 마. 아, 그냥 제까지 떨렸어요, 솔직히. 얼마나 그 중요한 순간이에요. 여태까지 해온 것에 결실을 맺는 데인데 떨린다 하니까 제가 뭐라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나 싶더라고요. 아무튼 잘해왔으니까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맞죠? 너무 걱정 많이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유나야, 로꼬 조금만 불러주라. 로꼬 어디요? 로꼬 어디? 로꼬 어디를 불러야 될까요? I'm getting loco, loco, go. 예전에 V앱 끝까지 봤나요? 저 원래 아유, <laughs> 웃기잖아. 저 원래 멤버들 V앱을 잘 끝까지 못 봐요. 그냥 숙소에서 맨날 보니까. 사랑하니까. 보고 싶은데 안 보는 거예요. 민망해 할까봐. 뭐 물어봤지? 로꼬? 응. 리아 거 봤으면 짠했을 거야. 손 다쳤다. 리아 언니 손 다쳤어요? 아휴, 안 다치면 리아 언니가 아니죠. 맞죠? Ti amo. Sit down. Ti amo. <laughs> 원래 뭐였죠? 아, be humble 이건가? Be humble. Sit down. 진짜요? 모모 선배님이 아이돌 등판에서 유나 좋아한다고 했어요? 저도 모모 언니 좋아해요. 저 그거 보고 저 최근에 근래 본, 제가 원래 아이돌 영상을 많이 안 보는 편인데 제 무대 모니터링 열심히 하는 편인데 근래 본 모모 선배님 춤추시는 거 이거 웨이브 하셨는데 깜짝 놀랐어요. <gasps> 진짜 섹시하셨, 약간 되게 너무 매력적이시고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진짜 잘하셨어요. 잘 추셨어요. 진짜 깜짝 놀랐어요. <gasps> 약간 홀린다는 게 이런 말이구나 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언니 저 3년 뒤에 수능 보는데 이때도 응원해줄게요. 3년 뒤 해줄게요. 해줄게요. 할 수 있어. 내일 수능 본다고요? 동생이? 화이팅! 있지 V앱은 항상 너무 재밌어요. 진짜? 우리 약간 우리를 너무 사랑하나 보다, 맞죠? 사랑하면 재밌어. 막 그러던데 얼굴이 재밌다고. <laughs> 얼굴만 재밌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뭐라고요? 안녕. 있지 리액션 담당은 유나지. 아, 그럼! 내가 리액션 담당이지. 아, 당연한 거 아니야? <laughs> 유나는 염색 안 해? 나 염색하고 싶은데요. 원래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. 근데 not yet. 아직 아니야. 아직은 갈발 계속 조금씩 하고 싶고, 그리고요, 저는 머리 그거 하면, 그거? 염색? 염색하면, 샵 가서 염색하면 그 색에 따라 분위기가 엄청 달라지잖아요. 근데 나 아직 흑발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하고는 싶어요. 근데 언제? 내년 여름에. 내년 여름에 저 금발하고 싶어요. 저 내년 여름에 금발하고 딱 올블랙에 여름엔 금발이 이쁜 것 같아요. 확실히 제가 느꼈어요. 근데 우리 믿지는 나 빨간 머리 좋아하지 않아요? 아니야? 나 빨간 머리 좋아하잖아요. 금발 짱 좋아요? 금발도 짱 좋아? 그럼 다행이고. 그러면 금발 하고 싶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요. 우리 마음이 통했다는 거. <laughs> 다 좋아 그냥? 다행이다. 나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여기 막 뭐가 올라왔어요, 저. 뭐가 올라왔어, 얼굴에. 피부가 너무 예민해요. 원래 안 그랬는데. 원래도 맞아요. 원래도 그랬어요. 근데 근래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엑소 엑소 반쪽 같은 소리 하지마. 빨간 머리는 성숙해 보이고 금발머리는 그저 빛. 고마워요. 과제해야 된다고? 딱 20분에 끝낼게요. 내일 수능이기도 하니까 오늘 원래 딱 짧게 하고 보내줘야겠다 했어요. 그래서 한 개도 안 서운해. <laughs> 원래 조금 하려 그랬어요. 20분 하면 딱 끝낼 거예요. 로꼬? 로꼬 좋아요? 오아시스 찾는 키리 난 네 주인남 보지. 뮤직스테이션 비하인드? 저희 엠스테 나갔던 거요. 저희가 이제 너무, 그리고 제가 트와이스 언니들께 너무너무 감사했던 게 또 뭐냐면, 그리고 트와이스 선배님도 그렇고 또 다른 선배님, 저희 JYP 선배님들 넘어서는 이제 K-팝 선배님들께 너무 감사했던 게, 저희가 아직 일본 정식 데뷔 앨범을 내진 않았어요. 근데 그 전에 엠스테이션을 나갈 수 있는 게 엄청 좋은 기회예요, 여러분요. <laughs> 그래서 되게 감사했어요. 와, 선배님들이 정말 잘 활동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구나 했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, 그때.
저도 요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저희가 말도 안 되지만 저희가 이제 그래도 데뷔한 지 좀 됐다는 게 사실 믿기지 않지만 저희 이제 신인 걸그룹이 나오잖아요. 근데 거기 제 친구들도 진짜 많은데 또래? 제 또래들. 근데 제가 뭔가 더 그냥 조금이라도 힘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. 트와이스 선배님들께 저는 큰 힘을 얻었어서 사소한 거일 수도 있겠지만 또 그런 기회들을 저희도 만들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간발에. <laughs> 아무튼 믿지 잘 자고요. 저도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급 마무리예요. 제가 이제 내년이면 20살이 되는데 말도 안 돼. 이제 선생님들 다 한 분 한 분 찾아뵈면서 선물 다 돌리고 멋진 제자가 찾아왔습니다 해야죠. 그리고 엄마 아빠랑 좋은 시간 보내고 멤버들이랑도 그리고 믿지들 찾아오고 기대돼요, 내년이 저는. 고마워요, 지금까지 봐줘서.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요. 저희 천일 때 되게 그런 감정이 들었었어요. 천일이나 함께 했구나. 정말 내 고등학교 시절인데 나의 어린 나이를 봐주고 또 사랑해주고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앞으로도 더 잘해볼게요. 콘서트 언제 하냐고? <laughs> 노력해볼게요. 내 능력 바뀐 것 같긴 하지만 콘서트 노력해볼게요. 나도 하고 싶어. 나도 기다리고 있어요. 조만간일 거예요. 너무 아쉬워하지 마요.
안녕. 자볼게요. 미치 good night. 안녕.